할렐루야! 주님이 오늘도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광야의 식탁 스물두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 세상은 광야입니다. 그러므로 목마름과 고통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성도들이 잊지 말아야 될 사실은 광야에는 반드시 오아시스가 숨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곳이 바로 성경에서 말씀하는 하나님의 품이요 십자가 앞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잘 들으시고 꽃피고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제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봉독하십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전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는 오늘 이 시간 함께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선택, 하나님의 선택, 그 놀라운 은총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하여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구원받은 나는, 구원받은 나는 과연 어떤 존재인가, 그것을 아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 비로소 참된 신앙생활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시간에 구원받은 나는 도대체 누구인가? 그 사실을 성경을 통하여 자세히 알아봄으로 큰 유익을 얻는 복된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첫째로, 선택을 받는 것이 축복의 시작이다.
성경은 오늘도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자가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스라엘아, 너를 만드신 자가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니라. 할렐루야. 이 말씀 속에는 중요한 내용이 두 가지가 숨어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명하여 불렀다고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 속에는 많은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선택하고 특별히 구별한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를 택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그 사실을 오늘 말씀에 들어있는 끝에 있는 내용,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내 것이다, 이 놀라운 말씀, 이 특별한 표현을 통하여 분명히 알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대가를 지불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오늘 말씀 중에서 구속이라는 단어를 통하여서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말씀은 구원과 속량이라는 단어를 합친 거예요. 노예의 비참한 신분에서 해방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먼저 풀려나기 전에 합당한 돈이 지불해야 돼요. 우리가 구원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몸값이, 죄값이 지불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비참한 모습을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사 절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지렁이 같은 야곱아, 지렁이 같은 야곱아. 이 말씀은 뭐예요? 너희는 인간의 모습이 아니라 이게야. 사람의 모습이 아니래. 벌레 같은 존재라는 거야. 벌레 같은 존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이 놀라운 구원의 은총은 신약시대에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 우리 모두에게 기쁨과 감격으로 다가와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성도들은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에서 건지신 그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평생 잊지 말고 감사해야 될 걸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시인 김춘수 씨의 꽃이라는 시를 아세요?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그러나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줬을 때, 내가 그에게 다가가서 그의 이름을 불러줬을 때 그는 나에게 와서 꽃이 되었다. 이 시가 무엇을 의미하고 있어요? 관심을 갖기 전에는 아무 의미 없던 존재가 사랑을 갖고 관심을 갖고 가까이 다가가고 사랑한다고 그 이름을 불러줬을 때 의미 있는 존재로 다가오고 변화된다는 사실 믿으시면 한번 아멘 하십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 연약한 존재로 태어나요.
그러나 부모님이 그 태어나자마자 아니 미리 그 이름을 짓고 이름을 불러줘요. 그러니까 이름을 불러주니까 가족 구성원이 될 수 있고, 이름을 불러주니까 친척 전체와도 관계를 맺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린 핏덩어리가 태어났지만 이름을 부르기 시작하니까 너는 우리의 누구요? 아들이요? 딸이요? 그리고 그러니까 우리 사돈의 팔촌까지 그 하나 구성원 중에 한 사람으로 금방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의 울타리 안에서 위로를 얻고 자신감을 얻게 되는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왜냐하면 모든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그러나 웬 말인지 왜는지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십자가 아래서 우리를 성도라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러줬어요. 그 순간 우리는 원하든 원치 않든 교회의 구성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나는 약하지만 주위에 기도해주고 밀어주고 땡겨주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함께 힘차게 천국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게 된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 오늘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다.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삶의 열매를 풍성히 맺게 하려 함이니라. 할렐루야. 근데 이 모든 이야기가요, 어쩌면 나의 이야기예요. 왜냐, 하나님이 나의 이름을 불러주시기 전까지 나의 삶은 정말 꽃은 고사하고 꽃은 고사하고 완전히 그냥 들풀과 가시떨기 같은 삶을 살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세요. 그 순간부터 나의 인생은 하나님께 잡혔고 이 생명 다하도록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존귀한 삶으로 바뀌게 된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모세를 선택하는 그 선택 속에 벌써 출애굽의 사명이 들어있어요. 인정하시면 아멘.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하는 그 선택 속에 이스라엘의 그 영광과 건국이 들어있어요. 예수님이 사도 바울을 선택하는 그 선택 속에 세계 복음화가 들어있는 거예요. 한 사람의 선택이 얼마나 놀라운 거예요. 조용기 목사님 한 분 선택이 칠십만 성도의 구원, 그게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모든 성도들은 평생 동안 이 두 가지 일을 깊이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선택한 목적이 과연 무엇일까? 과연 그것이 먹고 잘 살라는 것뿐일까? 결코 그렇지 않죠.
그리고 또 하나, 어떻게 나는 그 망극한 은혜를 보답해야 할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보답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그 사람과 동행해서 모세같이 다윗같이 사도 바울같이 쓰임받는 영광의 삶을 살게 될 걸 믿으시고 정말 다시 한번 자기 자신이 누군가를 발견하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그 길은 고난을 통하여 영광으로 가는 길이에요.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민족을 그 자녀로 선택했어요? 그 목적이 이사야서 사십삼 장 칠 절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내가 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들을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만들었느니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영광으로 가는 길, 인간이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올라가는 길, 그게 쉬운 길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모든 성도는 약해. 그리고 영광으로 가려고 그러면 또 여러 가지 장애물이 있고 마귀가 방해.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나가는 그 길은 십자가의 길이에요. 고통이 따라요. 그러므로 성경이 오늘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 절에 말씀하는 거예요. 네가 물시험도 통과하고 불시험도 통과하리라. 다시 말하면 그 시련들을 통해서 더 엎드리고, 그 시련 통해서 더 단단해지고, 그 시련을 통해서 내 힘으로 뭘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품 안에 완전히 뛰어들어올지어다. 그러나 우리가 결코 잊지 말아야 될 한 가지 사실이 있어요. 성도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걸어갈 때 결코 자기 혼자만 걸어가는 게 아니에요. 제직들이 충성할 때 혼자만 하는 게 아니에요. 종들이 때로는 외롭게 힘들게 주의 사역을 위하여 앞으로 나갈 때 혼자 하는 게 아니야. 반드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힘쓰고 애쓰는 모든 것이 나를 위한 게 아니에요. 직분자들은 먹으나 마시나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질 않고 하나님이 그 자녀, 그 종을, 그 일꾼을 눈동자같이 지켜주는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 절에 말씀하잖아요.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리는 이 땅에서 가장 큰 축복은 먹고 마시고 성공하고 뭐 돈 많이 버는 게 아니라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평생을 동행하는 임마누엘인 걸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충성하는 일꾼들은 어떤 고난을 만났을 때 가장 먼저 점검해야 될 게, 내가 지금 고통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아닌가, 거기에서 끝나는 거예요. 어저께 동행 안 해도 오늘 동행 안 하면 무슨 소용이 있냐. 바로 그 시간, 십 년 전에 은혜 받았는데 지금 은혜 다 떨어지면 무슨 소용이 있냐고.
처음도 주님과 함께, 지금도 주님과 함께, 그리고 이 땅을 떠날 때까지 앞으로도 계속 주님과 함께 동행할 때 원수마귀 왔다 일곱 길로 떠나갈 걸 믿고 어떤 고통에 흔들리지 말고 고통이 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다가가는 영광의 기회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젠가 나는 주의 종의 길, 성도의 길을 하나의 약간 짧은 글로 이렇게 책에다 쓴 적이 있어요. 아름다운 연은, 하늘을 나는 아름다운 연은 반드시 바람이 불어야 날아 올라갑니다. 바람이 안 부는데 올라가는 연은 없어요. 반드시 바람이 불어야 돼요. 그래서 아름다운 연에게는 바람이 고통이에요. 왜? 찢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그 고통 동시에 또 축복이야. 왜? 연이 땅바닥에 있지 않고 정말 연팔자에 하늘을 나니 이게 웬 영광이냐 말이야. 난 내가 바로 연인 걸 알아. 높이 올라갈수록 바람은 거세요. 자칫하면 찢어져요. 근데 연이 하늘에서 계속 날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의 조건이 필요한데 연줄을 단단하게 끝까지 잡아주는 든든한 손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만약 연줄을 잡아주지 않고 놓아버리면 그 연은 즉시 추락하고 땅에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 이야기는 하나님과 성도, 하나님과 주의 종들과의 관계도 마찬가지. 왜냐하면 연약한 성도는 하나님이 강하게 훈련시키기 위해서 때로는 시련을 줘요, 고난을 줘요. 그러나 그 성도와 그 주의 종이 끝까지 붙잡아야 될 힘이 뭐겠어요? 세상, 사람, 돈 아무 소용없어요. 사막에선 오아시스밖에, 사막에선 불기둥밖에는 아무것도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아무 소용없어요. 그래서 그런 고난이 다가올 때 제일 중요한 것은 그 고난 속에서 낙심하지 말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홍해를 가르시고 여리고를 무너뜨리시는 그 주님의 손을 더듬어서 잡기만 하면 그 순간 바로 놀라운 구원과 생명의 역사와 승리가 넘치는 걸 믿으시면 한번 아멘. 그러므로 만일 여러분의 인생이 땅에 추락하는 연이 아니라 푸른 하늘을 높이 올라가는 아름다운 연 같은 존귀한 삶을 살기 원한다면 늘 믿음과 기도로 주님의 손을 단단히 부여잡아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겐 새 힘을 주리, 독수리 날개 치듯이 바람이 불 때 바람 타고 올라가는 독수리 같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세 번째, 선택받은 성도와 놀라운 축복 살펴보겠습니다. 성경 이사야서 사십 장부터 사십삼 장까지를 보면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약속하신 축복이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네 가지만 살펴볼게요. 첫째가 모든 죄를 용서하신다.
모든 죄를 용서해. 이사야서 사십 장 이 절을 보면 한문 성경이 이렇게 나옵니다. 따라하세요. 그 복역의 때가 끝났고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복역이란 말이 바로 감옥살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감옥살이가 뭐예요? 바벨론 칠십 년 끌려간 거야. 그런데 이 복역의 때가 끝났다는 게 뭐예요? 너희 칠십 년 끌려갔지만 이제 그 고통 끝났고 해방이라는 얘기야. 하나님의 축복은 죄사함부터 다가오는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래서 회개가 중요한 거야. 죄사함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손이 벌써 스쳐갔다는 거고, 악한 마귀가 잡았다가 하나님 우리 다시 잡았다는 얘기예요. 죄를 용서받는 게 바로 축복의 시작이에요. 두 번째 보니까 복된 길로 인도하세요. 이사야서 사십 장 십일 절에 성경이 말씀합니다. 그는 목자같이 양무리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품에 안으시고 인도하시리로다. 이건 뭐야? 돌아오는 모습이에요. 바벨론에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 인도하심을 따라 삼 차에 걸쳐서 세 번에 걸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물론 그 말씀은 나중에 훗날 예수님이 오신 다음에 양떼들을 인도하는 모습도 예언된 내용이죠. 그리고 세 번째 축복은 뭐예요? 낙심하는 자를 위로하신다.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칠 절 보니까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네가 어찌하여 나의 사정을 하나님이 모른 척한다고 생각하느냐? 왜 궁시렁거리느냐? 왜 원망하느냐? 이게 뭐예요? 포로 생활이 길어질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낙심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기 주시기 위하여 삼십일 절에 말씀하잖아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독수리같이 새 힘을 얻으리로다. 할렐루야! 고난이 올수록 하늘을 바라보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넷째, 내가 좋아하는 말씀, 보배롭고 존귀한 삶을 살리라. 이사야서 사십삼 장 사 절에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여 반드시 보배같이 존귀하게 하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마치 십 년 쫓겨다니던 목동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되었듯이, 마치 죽음의 위기와 감옥살이의 아픔을 겪었던 요셉이 애굽의 국무총리가 된 것 같이 하나님이 다시 한번 역전승 뒤집어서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삼아주겠다는 말씀, 이 말씀 안에서 다시 한번 힘을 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선택한 성도들에게도요, 때로는 불시험과 물시험이 다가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바다를 건넌 거 물시험이죠. 다니엘의 세 친구가 뜨거운 용광로에서 살아간 거 불시험이죠. 근데 어떻게 그들이 죽음의 고통에서 구원받을 수 있었을까? 그 이유는 간단해요. 하나님의 손이 움직이고 하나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하면 반드시 그때는 홍해가 갈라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걸 믿으시면 한번 아멘. 그런데 구약 성경의 전능하신 손이 신약 시대는 어디로 갔냐 이거야. 그게 바로 이천 년 전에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시고 죽으시고 그 다음에 무덤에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손, 피 묻은 손, 예수님의 손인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능력이 나타난다는 게 바로 그거예요. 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그게 바로 하나님의 손을 잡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모든 성도들이 세상 살아가다가 큰 고통을 만날 때 결코 잊지 말아야 될 두 가지 사실은, 하나님이 나를 자녀로 선택을 했으니 반드시 내 평생 다하도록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책임진다. 아멘. 여러분도 여러분의 자식들 책임지려고 애쓰잖아요. 자식들은 잘 몰라. 우리 같은 미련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가를 알게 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결혼을 하게 하고 자식을 낳게 하는 거예요. 그 자식을 바라볼 때 그 마음이 다 가잖아. 야, 그 하나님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건, 내가 세상을 살아가다 큰 고통을 만났을 때 내가 믿음을 잃어버리지만 않는다면, 믿음을 잃어버리지만 않는다면, 그리고 예수님의 손을 단단히 붙잡기만 하면 그땐 모든 고통은 벌써 합력하여 선으로 바뀌기 시작하는 걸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예수님이 오늘도 마태복음 끝장 끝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따라하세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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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구약시대에 그 하나님의 손을 잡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 이천 년 전엔 부활하신 예수님의 손을 잡고 승리, 오늘날엔 성령님의 손을 잡고 예수 이름으로 승리, 죽음을 깨트리고 부활을 향하여 힘차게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